액티브 아케이드 게임 중 하이킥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이킥스는 태권도의 발차기와 주먹 지르기 같은 동작들을 활용해서 화면에 나타나는 가상의 원을 터치하면서 점수를 획득하는 게임입니다. 일 인만 참여가 가능하며 제한 시간은 일 분이 주어집니다. 일 분 이내에 최대한 정확하게 주어진 가상의 원을 빠르게 많이 터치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액티브 아케이드에 있는 대부분의 게임들은 손을 활용해야 하는 게임들인데 반해 하이킥스는 발을 사용할 수 있는 게임이라는 점이 차별화된 점입니다. 때문에 이 게임을 할 때에는 손과 발 모두 사용이 가능하지만 가급적 발로 원을 터치하는 식으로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을 터치하기 위해 좌우로 몸을 돌리고 힘껏 발차기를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풀면서 즐겁게 활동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이 끝나면 점수가 표시되는데 이 점수를 바탕으로 개인 경기, 팀 경기, 수행 능력에 대한 평가 등이 가능합니다. 영상을 보면서 하이킥스 게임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Three, two, one.